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전에 출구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6.1 지방선거에 대한 출구조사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걸 근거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가 54.1, 그리고 국민의힘 윤형선 후보가 45.9, 두 사람의 격차가 8.2%포인트입니다. 이 정도 격차면 큰 변화가 없는 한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국회의원 당선이 거의 확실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물론 방송에서는 좀 더 말을 순화하고 엄밀하게 말하기 위해서 그 이재명 후보의 우세가 점쳐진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개표가 시작이 되면은 아마 이재명 후보의 우세가 계속되고 그 결과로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확실시 된다, 뭐 이런 저녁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 방송을 보시는 저희 애청자들께서는 인천 계양을에서 국민의힘이 정말 기적 같은 역전승을 거두기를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저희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면, 그리고 객관적으로 정치판을 분석을 해보면 윤석열 정부에게는 이재명이 없어지는 것보다 있는 게 낫습니다. 좋습니다. 이재명이 있어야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을 운영하기가 더 낫습니다. 그리고 여의도에 민주당을 상대하기도 더 유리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재명 의원이 있어야, 그리고 이재명이 당권에 도전을 해야, 그래야만 더불어민주당이 자기 집안에 몰두하게 된다. 그래서 그 이재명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분열적 원심력이 더불어민주당이 계속 작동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재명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파워는 구심력이 아니라 원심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재명파, 문재인파, 이낙연파 이런 여러 계파들이 물론 이제 좀 더 선명하게 그룹을 지어서 이제 표면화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럴 경우에 이재명 국회의원은 당권을 도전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분명히 원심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첫 번째 분석입니다. 두 번째로는 만약 이재명이 사라지게 되면 그렇습니다.
야권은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혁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순간에 와 있었습니다. 이재명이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고 이제 8월에 당권에 도전을 함에 따라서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 선거 이전으로 그냥 고스란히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대장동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대장동 문제, 대장동 게이트, 그 다음에 법인카드 유용 혐의, 그 다음에 성남FC 문제. 이것은 이재명이 국회의원에 당선되든 안 되든 절대 어물쩍 넘어갈 수 없는 겁니다. 이제 선거가 끝났으니 수사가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고 판단한 검찰이 수사에 속도를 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재명은 비록 의원 신분이긴 하지만 이제 그 수사를 받아야 되고 뭐 서면질이든 이 출두해서 소환 조사를 받든 이제 계속 이 국회의원 신분으로서 이 두 가지 혐의, 세 가지 혐의에 대해서 검찰 수사 대상으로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재명이 없으면 반대로 친문, 문재인 세력이 의외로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문재인 친문 세력이 강해지면은 더불어민주당이 2020년 4.15 총선 때에 그때의 어떤 결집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조국이 살아 돌아오고 추미애가 힘을 얻고 뭐 이런 상황으로 다시 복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그 세를 경남 양산에 내려가 있는 문재인의 세력이 다시 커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데 이제 이재명이 여의도 원내에 진입함에 따라서 이재명이 문재인 세력의 복귀를 견제하고 누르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야당 쪽에 이재명이 있는 게 좋습니다. 어떤 상대편이 선명해야 그 상대편과 협치를 하든 상대편과 계속 투쟁을 하든 선명해야지 윤석열 대통령 같은 그런 정치 스타일에게는 훨씬 더 유리한 국면이 조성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이 문제가 불거졌는데 도대체 더불어민주당이 누구한테 말을 해야 되지? 뚜렷한 저쪽에 사령탑이 없을 경우에 윤석열 대통령은 더 깝깝해질 가능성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만 이재명 당대표까지의 어떤 수순이 그의 예측대로 진행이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으로서는 오히려 그 여의도를 상대하기가 더 수월해질 수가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출구조사, 물론 출구조사가 틀릴 수 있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 발생을 해서 윤영선 국민의힘 후보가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 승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출구조사대로라면 두 사람의 격차가 8.2%포인트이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의 당선이 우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결과로 저희 애청자들께서 혹시 낙담하실 분들이 있을까봐 여기에 대한 객관적인 정치 분석을 해본다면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이재명이 이런 방식으로 살아 돌아오는 것이 오히려 낫다, 좋다. 이런 저의 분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광역단체 17곳에 대한 이제 출구조사가 나왔는데 10대 4대 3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0은 국민의힘 우세, 4는 더불어민주당 우세, 3은 경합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합뉴스는 그걸 9대 4대 4 이렇게 봤던데요. KBS하고 조선일보는 10대 4대 3 이렇게 봤습니다. 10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국민의힘 우세. 저희가 지금까지 익히 알아왔던 것입니다. 10군데는 지금 국민의힘 확실하게 우세합니다. 4군데는 더불어민주당이 우세. 그 4군데가 조금밖에 없으니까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 전남, 전북, 제주. 여기는 더불어민주당이 우세합니다. 그 다음 나머지 이제 밤 늦게까지 여러분 손에 땀을 쥐고 지켜봐야 될 그 경합 지역은 그렇습니다. 경기, 대전, 세종 이 세 군데입니다. 그래서 경기, 대전, 세종 뭐 거의 간발의 차이로 앞서거나 뒤서거나 했는데 물론 출구조사에 따르면 이것도 이제 나중에 벌어지게 되겠습니다만 지금은 막판까지 가봐야 된다. 뭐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합 지역을, 그러니까 경기, 대전, 세종을 더불어민주당이 다 가지고 오면 13대 4, 13대 4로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의 압승, 더불어민주당의 참패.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이 여기에서 이 경합지역 세 곳 중에서 한두 곳이라도 가지고 오게 되면 더불어민주당은 스스로 선전했다, 졌지만 잘 싸웠다, 졌잘싸, 뭐 이러한 분위기를 조성해 나갈 것으로 그렇게 보겠습니다. 아무튼 또 하나 중요한 관전 포인트는 서울.
인천 이미 국민의힘이 우세한데 만약 현재 출구조사에서 김은혜 후보가 김동연 후보보다 약간 앞서 있는 것으로, 경합이긴 하지만 약간 앞서 있는 것으로 나와 있던데 그 출구조사대로 김은혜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이 되면 국민의힘은 서울, 경기, 인천 이 세 곳을 다 석권하게 됩니다. 그때 수도권 트리플 크라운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저와 함께 계속 개표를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